이천십팔 년 삼월 통폐합 예정인 금사고 회동초는 학생들이 학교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전교생이 참여하는 체험학습을 추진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부산유아교육진흥원은 놀이를 통해 유아들의 지능 발달을 자극할 수 있는 여름 생태 체험학습 프로그램 신나는 물놀이를 실시했습니다. 부산교육이 각계각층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 시민과 함께하는 예산 토크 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지성, 인성, 감성을 고루 갖춘 글로벌 리더를 함양하기 위해 학생들의 창의 융합 역량을 키워주는 학교가 있습니다. 창의력을 키워주는 부산사대부고의 다양한 학습 프로그램을 우리들 소식에서 만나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교육뉴스 정수정입니다. 학생들의 꿈을 키우는 신나는 교육, 감성을 가꾸는 건강한 교육, 함께 만드는 행복한 부산교육 현장, 제오백십오 회 부산교육 현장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부산교육청은 적정 규모 학교 육성을 위해 소규모 학교의 통폐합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삼월 통폐합되는 금사초등학교와 회동초등학교는 학생들의 원활한 학교 적응을 위해 전교생이 함께하는 체험학습의 장을 열었습니다.
우리 회동초등학교는 안타깝게도 이천십팔 년 이월 이십팔일자로 폐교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학생들은 모두 금사초로 전출하게 되는데, 우리 학생들이 교육 환경의 변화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미리 금사초 친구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일박 이일 어울림 캠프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 프로그램을 통해 금사초 친구들과 빨리 친해지고 또 새롭게 시작하는 금사초에서의 생활에 빨리 적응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금사초등학교와 회동초등학교 전교생의 화합을 돕고 교육환경 변화에 따른 적응을 도와주기 위해 일박 이일 동안 체험학습이 열렸는데요. 전교생이 함께한 체험학습은 학년별로 나눠 진행했는데요. 학생들의 흥미를 높여주고 친구들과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줬습니다.
내년에 회동초 친구들이 우리 학교에 와서 함께 공부를 한다고 생각하니 신기하고 즐거울 것 같습니다.
두 학교 학생 모두 이번 체험학습으로 친구들과 함께하는 기쁨을 몸과 마음으로 느끼는 기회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유아의 지능 발달은 놀이를 통해서 이뤄지는데요. 부산유아교육진흥원이 지난 칠월에 시작한 여름 생태체험학습 프로그램 신나는 물놀이를 팔월까지 실시합니다. 신나는 물놀이는 유아 발달에 적합한 체험학습을 통해 바른 인성과 창의성을 신장하고자 여름 동안 운영하는 계절별 테마 생태체험학습 프로그램인데요. 실외 물놀이장과 야외 분수에서 물놀이를 즐기며 준비체조와 안전수칙을 배울 수 있습니다. 신나는 물놀이는 매일 백오십 명의 유아가 경험했는데요. 유아들이 여름 생태체험학습 신나는 물놀이 프로그램에 참여해 시원하고 건강한 여름을 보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부산교육청이 내년도 예산 편성 방향과 부산교육 정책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듣기 위해 주민참여예산위원회와 함께하는 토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부산 서면 놀이마루 소극장에서 학생, 학부모, 교직원, 시민, 주민참여예산위원 등 오십 명이 참여한 토크 콘서트가 열렸는데요. 부산교육청에서 내년에 추진했으면 하는 희망사업과 안전 분야 사업, 학생이 행복한 교육을 위해 추진하고 싶은 사업 등에 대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번 토크 콘서트를 통해 서로의 다양한 의견을 청취했으며 부산교육 예산과 주요 사업에 대해 함께 고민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학생과 교사가 직접 생생한 교육 현장을 소개하는 우리들 소식 시간입니다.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새로운 역사를 여는 세상인 만큼 우리는 어느 곳에서든 창의력을 요구받는데요. 학생들이 학습한 내용을 재편성해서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학교가 있습니다. 부산 사대부고 학생들이 전해드립니다.
부산 사대부고는 나를 소중히 하고 남을 돕는 사람이라는 교훈 아래 지성, 인성, 감성을 고루 갖춘 글로벌 리더를 함양하는 산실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특히 교내에서 실시되는 다양한 탐구대회는 창의 융합 역량을 기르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창의력을 키워주는 학습 프로그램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궁금하시죠? 저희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산 사대부고는 천구백칠십이 년 처음 학교 문을 연 이래 사십육여 년의 긴 세월 동안 사회 각지에서 공동체를 위해 헌신하는 자랑스러운 사대부고인들을 배출해왔습니다. 부산대학교 구내 신축교사로 시작해 천구백팔십육 년 현 교사로 이전했으며 이천구 년 학교평가 최우수학교, 이천십이 년 학력증진 우수학교, 학교경영 우수학교로 선정되었습니다.
현재 팔백오십사 명의 학생들이 함께 모여 꿈을 키우고 미래를 설계하고 있는데요. 올해부터는 창의융합 주간 행사를 열어 학생들이 스스로 탐구하며 문제 해결력을 키워 창의융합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칠일부터 십사일까지 열린 이 행사에는 과학 실험 수업, 연극 수업 등 다양한 수업 열기와 창의융합 주제별 특강, 학생들이 스스로 공연 기획하고 무대를 준비하는 학생 주도 프로젝트, 수학, 과학, 탐구 체험 부스, 달매 초청음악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습니다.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살아가야 할 우리 아이들이 지금까지의 교과중심 교육에서 벗어나서 주제중심 교육을 통하여 미래의 핵심 역량을 신장시키고 그들에게 좀 더 창의적인 그런 융합교육을 좀 실시하고자 이번 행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행사 기간에는 각 교과별 경계 없이 융합 수업이 열려 누구나 참관 가능했는데요. 학생들은 그 중에서도 특히 연극 수업, 영어 코티칭 수업을 중점적으로 참관했습니다. 삶의 길을 묻다라는 주제의 진로 초청 특강도 열려 기업인, 의료인, 법조계, 교육계 등 다양한 분야로 진출한 동문 선배님을 모시고 조언을 듣는 뜻깊은 자리도 마련됐습니다.
창의융합주간 마지막 날인 십사 일에는 학생들이 생각의 폭을 넓히고 각자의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다양한 강연과 대회를 준비했는데요. 오전에는 지도 밖으로 행군하는 세계시민, 케냐 아프리카 교육, 코이카 해외 봉사단 경험 이해와 같은 강연을 개최해 학생들이 세계시민의식을 함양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오후에는 세상을 여는 토론대회, 삶과 이야기대회, 과학탐구 실험대회와 같은 교과별 탐구대회와 전북 사대부고와의 상호 교류와 이해의 장인 영호남이 하날세, 학생기획 듀엣가요제와 달매 초청음악회 등 학생 주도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어, 오전에는 각 대학 교수님들 오셔서 강의 들었는데 제 진로를 좀 탐색하는 데 더 도움이 됐고요. 오후에는 이런 듀엣 가요제 같은 것도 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학생들은 다양한 교과적 지식과 정보를 실생활에 접목하고 활용할 수 있는 지식정보 처리 역량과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효과적으로 표현하는 의사소통 역량을 증진할 수 있었는데요. 학생들뿐 아니라 선생님들도 행사에 참여해 함께 배우며 성장하는 축제였습니다.
우리 부산 사대부고는 지성, 인성, 감성을 고루 갖춘 글로벌 리더 양성을 교육 목표로 배움과 성장이 있는 학교, 소통과 공감으로 함께 만들어가는 학교를 지향하고 있는데요. 이천십칠 창의융합주간 운영은 사대부고인들의 공동체 역량과 의사소통 역량을 증진해 꿈과 끼를 키우고 서로 돕고 성장하는 장을 마련해줬습니다.
어, 이번 축제 때 부족했던 부분을 다음 축제 때 좀 더 보강해서 좀 더 알차고 재밌는 축제를 다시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창의융합주간 동안 우리 스스로 자신의 진로와 적성에 대해 고민하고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을 기를 수 있었는데요.
이 경험을 바탕으로 창의융합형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부산 사대부고 학생 모두 노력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부산 사대부고에서 우리들 소식 고윤정, 감사합니다.
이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부산교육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앞으로도 모두에게 희망을 주는 행복한 부산교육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